우리는 지금 인공지능과 함께 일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고, 음악과 코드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기술을 우리는 생성형 에이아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결과는 사람마다 크게 다릅니다. 같은 에이아이를 써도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핵심 요소가 바로 프롬프트입니다. 프롬프트는 에이아이에게 주는 질문이자 지시문입니다. 단순한 질문은 단순한 답을 만듭니다. 잘 설계된 프롬프트는 뛰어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 과목은 바로 그 차이를 이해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생성형 에이아이가 어떻게 학습되고 동작하는지 기초부터 다룹니다. 에이아이가 언어와 정보를 이해하는 방식을 배웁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의 기본 구조를 익힙니다. 목적에 맞는 질문을 설계하는 방법을 학습합니다. 역할 부여, 조건 설정, 단계적 지시를 실습합니다. 단순한 사용자가 아닌 설계자로서 에이아이를 다룹니다. 글쓰기와 기획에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데이터 분석과 문제 해결에도 에이아이를 적용합니다. 코딩과 업무 자동화에도 프롬프트를 활용합니다. 실제 사례 중심의 실습으로 이해를 높입니다. 이 과목은 이론보다 활용에 초점을 둡니다. 에이아이를 잘 쓰는 능력은 곧 경쟁력이 됩니다. 앞으로의 직무와 산업은 에이아이 활용 능력을 요구합니다. 프롬프트 설계 능력은 새로운 디지털 역량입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는 도구가 아니라 협업 파트너입니다. 이 과목은 그 파트너십을 만드는 수업입니다. 에이아이에게 일을 시키는 방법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생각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능력을 키웁니다. 미래 사회에 필요한 실전 역량을 준비합니다. 생성형 에이아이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지금 시작하세요.